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예, 우리는 산업위생, 예, 산업기사, 산업위생 기사에 대한 공부를 시작을 하게 되었죠. 예, 아마 그 전체적으로 공부를 하시는 데 있어서, 야, 이 산업위생을 따는데 과연 좀 쉽게 딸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을 상당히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첫 과목의 이제 첫 시간에 이제 시작이 되게 되었는데요. 먼저 산업위생이, 산업위생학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으로 저 일 과목으로 이제 산업위생학 개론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산업독성학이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제 그것은 기사에는 포함이 되고, 어, 산업기사에는 포함되지 아니하는 파트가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독성학의 일정 부분 같은 경우는 산업위생학 개론 쪽으로 포함이 되는 부분도 있고요. 또는 산업기사에서도 다른 파트 쪽으로 해서 들어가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결론적으로 기사와 산업기사는 큰 차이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전체적으로 자격증이 또 우리 산업위생 쪽에는 좀 뜨는 그러한 자격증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예, 전공을 하셨는 분 또는 비전공이지만은 그 유사 전공에 의해서 공부를 하고 계시죠. 전부 다 좋은 결과를 맺으시길 바라고, 제가 강의하는 부분이 여러분이 공부를 하시는 데 있어서 최소의 시간 투자가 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곧바로 우리는 제일 파트가 되겠습니다. 제일 과목 산업위생학 개론에서 가보도록 하죠. 전체적으로 산업위생학 개론에 있는 내용은 계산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몇 문제는 그렇게 있습니다만은 거기다가 말로 하는 표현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런 부분. 그 다음에 법규 내용이 좀 바뀌다 보니까 법규 내용 같은 것이 좀 많이 나오고 있고, 에, 이론에 있는 이것을 다 본다 하더라도, 완벽하게 다 외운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간연도 기출문제를 보신다든가 이렇게 했을 때는 약 에, 작게는 이십 퍼센트, 약 삼십 퍼센트는 요 교재에 포함되지 않는 내용이 에, 부분적으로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것은 다른 쪽에서, 어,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뭐 독성학 쪽이라든가 그러면 그 또는 유해인자 뭐 다른 파트 쪽에서, 어, 나오는 내용이 당겨와서 나오는 것도 있고, 또 여기 있는 부분이 다른 파트로 가서 나오는 경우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곧바로 일 다시 삼으로 가겠습니다. 일 다시 삼 산업위생학 개론에서 챕터 일.
예, 산업위생의 정의 및 목적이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산업위생은 우리는 산업안전이라는 놈이 있죠. 그 안전에서 예, 어떻게 보면 산업안전은 후진국형이고 산업위생은 선진국형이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일반적으로. 뭐 사실은 다 중요한 건데 인체에 위해가 가해지는 것을 사전에 예방 또는 예측을 하는 학문이라고 이야기할 수는 있는데, 산업안전 같은 경우는 이제 표시가 나는 것이죠. 그런 반면에 이제 산업위생 같은 경우는 몸 자체가 곪아 들어가는 그런 경향이 있다 보니까 선진국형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하튼 산업위생의 정의, 산업, 미국의 산업위생학회에서 정의한 것이 나오는데, 이것은 시험 문제가 기본적으로 잘 나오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제가 말을 하는 표현 중에서 시험 문제가 잘 나옵니다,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보통 나오는 편입니다, 이런 형식으로 이야기를 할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시험 문제 잘 나온다라고 하면 우리는 산업인력공단에서 산업위생을 시험을 치는데 일 회, 이 회, 삼 회의 시험이 있습니다. 총 기사, 산업기사는 사 회를 칩니다만은, 우리 산업위생 같은 경우는 이제 세 번이 있는데 일, 이, 삼 회 있는데, 예, 세 번 중에서 최소 한 번 이상 나오면 무조건 자주 나오는 것이라고 칭하겠습니다. 그래서 자주 나오는 것은 꼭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거기서 유형을 좀 바꿔서 나오는 경향도 있고요. 똑같이도 나오는 경향도 있습니다. 또 이천십이 년도라고 해야 되겠는데, 이천십이 년도부터 이제 서서히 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기술계 자격증에서도요. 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느냐. 옛날 같으면 공식이나 또는 기본적인 법령을, 법령은 응용시킬 게 없습니다만은, 특히 이제 계산 문제 같은 경우는 기본 형태에서 공식만 외우면 풀 수 있도록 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왜 이 기본 공식이 들어가는 것까지는 좋은데 거기에서 유형을 바꾸어서 에, 최종 답을 원하는 것이 아니고 중간에 있는 과정이 무엇이 되어야만 이것이 나오는가, 뭐 이런 형식으로 이제 거꾸로 묻는 문제, 그 다음에 가장 근본적인 문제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산업안전 쪽의 뒤쪽에 보게 되면, 우리가 이거에 산업위생학 개론의 제일 뒤쪽에 보게 되면 뭐 도수율이라든가 천인율이라든가 강도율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오거든요. 이제 이런 것은 그전 같으면 무조건 공식만 외우면 됐습니다. 그리고 그 예를 들어서 뭐, 어, 사고가 몇 건이 일어났냐, 도수율을 구하라 라고 했을 때는 실질적으로 총 연간 근로시간수 분의 사고 건수 곱하기 십의 육승, 즉 백만, 이렇게 그냥 외우면 풀었는데 지금은 문제가 그런 형태도 있습니다만은 도수율의 정의가 뭐냐 이거죠. 그럼 도수율의 정의는 뭐냐면 근로자의 총 근로시간, 이것을 백만 시간으로 보는 겁니다. 백만 시간당 사고 건수, 이게 바로 도수율의 정의거든요. 그래서 도수율이 먼저 기본적인 정의를 외우는 것이 더 좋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그런 쪽으로 강의를 해드리고요. 또 도저히 외워지지 않는 것은, 그렇지만 시험 문제 자주 나오는 문제가 있죠. 이제 그런 부분 같은 경우는 제가 나름대로 암기법을 만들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일 다시 삼. 에, 산업위생학의 정의, 이제 줄을 하나 그어 주셔야 되겠고요. 시험 문제 자주 나오는 편입니다. 미국 산업위생학회에 대한 정의가 시험 문제 나오는데, 위생이니까 말 그대로 어떻습니까? 근로자가 산업위생이니까 일반 대중에게 질병이나 건강에서 문제가 되는 장애나 안녕, 편안한 거죠. 편안함을 방해한다든가 어떤 불쾌감, 방귀 껴도 불쾌감이 있다, 그죠? 어, 및 능률 저하 등을 초래하는 작업 환경 요인과 스트레스를, 자, 굵은 글자 중요합니다. 그놈을 예측하고, 예측하고 그것을 깨닫고, 그게 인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측하고 인지하고, 그럼 그것을 평가를 해야 되겠죠. 평가를 하고 관리하는 과학이자 기술이다. 뭐 과학과 기술이다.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는 바로 지금 있는 뭔가를 문제가 되는 것을 무엇을 한다고요? 예, 바로 예측을 한다. 이게 시험 문제입니다. 그럼 예측은 무엇을 예측하느냐? 이런 것도 시험 문제 나오긴 나옵니다만은 일반적으로 산업위생학의 정의처럼 산업위생의 활동 네 가지에 속하지 않는 것은, 산업위생 활동에 속하지 않는 것은, 네 가지에 속하지 않는 것은 해서 시험 문제 가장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측이 있고요. 그 다음 깨달아야 된다. 뭐다고요? 인지죠. 깨닫고, 아, 이것이 인체에 얼마나 위해를 주고 있는가라는 것을 평가해야 되겠죠. 평가. 자, 평가를 한 다음에 문제가 있는 것을 빨리 제거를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는 컨트롤을 해야 되겠습니다. 관리다. 시험 문제입니다. 뭐라고요? 산업위생활동의 네 가지. 하나 적어놔 주시고요. 산업위생활동의 네 가지는 예측, 인지, 평가, 관리가 있다. 이 과목을 제가 강의할 때마다 제일 재미없는 것이 전부 다 말로 하는 거다 보니까 좀 뭐라고 합니까? 잠 잘 와요, 이게요. 예. 자, 농담도 좀 하겠습니다. 다음, 국제노동기구. 일반적으로 우리나라는 대한민국은 국제노동기구 아이엘오라고 이야기하죠. 아이엘오. 국제노동기구 천구백십구 년 어, 천구백십구 년은 우리가 삼일 운동했는 날이죠. 기미년, 천구백십구 년이 바로 국제노동기구로 기억이 나는데요. 아이엘오라는 것이 이제 그 소위 말하는 설립이 되고요. 에, 세계보건기구의 공동위원회에서의 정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야는 어디서 정의했느냐, 이것은 중요한 게 전혀 없습니다. 이걸 뭐 다 다른 거 아이엘오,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 이걸 뭐 외우려고 해가지고는 답도 안 나오고요. 아, 다만 미국 산업위생학회 하는 것을 에이아이에이치에이라 한다. American Industrial Hygiene Association 해서 에이아이에이치에이라 한다라는 것은 바로 용어의 정의에서도 시험 문제에 나오기는 나옵니다만은 거의 잘 나오는 편은 아니므로 여기서 거의 잘 나오는 편이 아니다라는 것은 삼 년에 한 번 <laughs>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에, 그냥, 그냥 하여튼 산업위생의 정의에서 산업위생 활동에 있어서의 네 가지가 예측.